그래서 오늘 그 제가 늦게 온 만큼 그 얘기를 보충해 드리자면 보통 때보다 또 목소리가 1.5배속이 빨라지는데 그러지 않아도 서민 교수가 뭐 래퍼와 서민 교수가 결합한 듯한 뭐 이런 얘기, 서민 교수 1.5배속 얘기가 나오던데요.
아, 네네. <laughs>
오늘 서민 교수 2배속으로 가니까 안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서민 교수 2배속으로.
안 됩니다. 안 돼요.
자, 이번에 일단 그 위원님 전반적으로 많은 좀 보수 유권자 분들은 이번에 대통령의 그 대국민 담화에 대해서 좀 부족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그 위원님의 입장은 좀 어떠십니까?
네. 네네. 네. 네네네. 예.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저도 기본적으로 이제 실망스러운 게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거를 단순히 어저께 하나로만 떨어뜨려 보면 안 돼요.
네. 네. 그렇죠.
왜냐면 이제 거기에 이제 저 뭐냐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또 그 용산만 지금 나서는 게 아니라 여당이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오늘 한동훈 대표가 입장을 냈잖아요.
네네. 여당이. 네네. 입장을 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친한계들이 어저께 이제 대통령 그 담화와 기자회견을 본 다음에 굉장히 실망스럽다.
네.
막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이제 좀 안 좋은 반응을 냈는데 그래서 지금 그 친한계의 그야말로 영수인 우리 한 대표가 어떻게 나올까 굉장히 지금 궁금해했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런데 다행히도 그 친한계 이제 그 의원들과는 달리 대통령 이런 이런 좋은 말씀 하셨다.
네.
이제는 그렇다면 그것을 속도감 있게 민심에 맞게 실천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비판을 하거나 뭐 나쁜 말 하지 않고 이런 거 국민한테 약속을 이런 거 하셨습니다.
아주 적절한 입장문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실천하고 우리 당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갔기 때문에 저는 아주 지금 한 대표가 잘 스탠스 잡았다고 생각하고, 왜냐하면은 지금 어저께 그 담화와 비교된 내용을 보면 이게 이제 컵에 물이 반이 찼느냐 아니면 뭐 한마디로 물이 반밖에 없느냐, 뭐 반이나 찼느냐 문제인데, 분명히 대통령 하는 말들 중에 보면은 다 이제 그 이 앞으로 고치겠다는 게 들어 있어요.
이번 그렇죠. 네네. 네네.
대표적으로 여사 문제도 말은 대외 활동을 저 뭐냐 외교는 빼고 대외 활동은 이미 자제하고 있다 그랬는데, 그 대통령 기자회견하고 담화 직후에 그 지금 이제 그 이번 다음 주부터 이제 저 어디야 그 외국에 가는 게 있죠.
네네. 에이펙 정상회담. 네.
이거를 지금 저 뭐냐 여사는 안 가는 걸로, 예, 그렇게 지금 대통령실에서 나왔어요. 이 얘기는 이제 외교도 지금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당분간 이거 페이드 아웃 한다는 거고요. 그럼 이거는 확실하게 대외 활동을 그게 외교가 됐건 내정이 됐건 이제 그만 당분간이나 상당 기간 안 한다. 이제 요거는 뭐 이제 완전히 굳혀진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인사쇄신이잖아요. 그것도 어저께 얘기했어요.
인사쇄신.
임기 반환점을 맞는 시점에서 그 인사쇄신 국민 눈높이에 맞게 또 그리고 또 저 뭐냐 그 다만 뭐냐 그 예산 문제하고 그다음 미국 대선 문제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이제 거기 맞춰서 좀 조정을 해서라도 이거 지금 인재풀을 지금 보고 있다.
네네. 네.
인재풀을 본다는 건 이미 검증 들어갔다는 얘기고 지금 후속 인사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런데 제가 추가 취재를 해보니까 결국은 그 좀 전에 말씀드린 바로 그 에이펙이라든가 그 해외 그 순방 외교 일정 요게 끝나고 돌아오면 대강 이제 11월 중순인데 약간 뒤쪽 중순이에요.
추가 취재를 해보시니. 네.
하순에 가까운 중순인데 돌아오면은 거의 바로 그 대통령실 인사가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제 한 말만 봐서는 안 되고 직접 이제 그야말로 그 실천에 이어지느냐인데 그것을 또 여당 대표가 잘 화답을 했고 당에서도 이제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는 것이고 여당 대표는 특히 그중에 특별감찰관 이건 대통령님이 하자고 하셨으니까 바로 지금 당의 후속 조치를 준비했고 준비하라고 지시했고 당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조치가 이루어지면 그다음에 야당에 던지겠다 이런 얘기예요.
네네. 그 이후에 어. 네네. 음. 음. 네네. 어.
그래서 이제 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거 생각해 봤을 때 대통령의 담화가 이제 1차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담화에서 그 이후에 이제 후속 조치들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거를 이제 봐야 되는데.
그렇죠. 그것이 이제 다 연결돼 있다. 벌써 근데 그것들이 이제 실행에 이고 있는 게 당장 대통령 어제 그 담화와 기자회견이 끝난 직후에 실천에 당장 들어간 게 당장 저 김건희 여사 이번에 외국 안 나간다.
네. 음. 김건희 여사.
예, 거기서부터 벌써 하나가 나온 거죠.
음. 어. 김건희 여사 안 나가고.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오늘부터 나오고 있는 얘기인데 대통령실 인사쇄신 생각보다 빨리 이달 안에 한다.
음. 음. 어. 이달 안에.
연말이 아니고 이달 안에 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취재를 해본 결과는 심지어 여기는 대통령실 수장인 정진석 비서실장 그리고 홍철호 정무수석도 인사 대상에 포함이 된다.
네. 네네. 네.
그렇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저 뭐냐 그 밑에 비서관 행정관까지 내려감에 있어서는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김건희 라인 이 중에 좀 저 뭐냐 더 오래된 사람들 그때 제가 older와 younger가 있다 그랬잖아요.
어. 어어. 김건희 라인. Older younger.
older가 아무래도 이제 김건희 라인을 대표하는 그런 시니어들이기 때문에 older 쪽부터 시작해서 몇 명이 솎아내질 것이다.
네네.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이죠.
어.
단순히 김건희 라인만 친다는 게 아니에요.
네네.
쉽게 말하면 지금 한 2년 반 됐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많이 근무한 사람들 또 이제 좀 인사 숨통을 바꿔서 좀 새로운 피를, 새 피를 넣는 이런 것들 차원에서 전반적인 인사를 하는데 그중에 김건희 라인도 포함이 된다.
음. 음.
요것은 무슨 얘기냐?
음.
한동훈이 김건희 라인만 콕 집어서 지금 정리하라라고 한 거는 그거는 내가 받을 수 없고 윤석열 나의 브랜드로 지금 내 집 살림 좀 바꿔보겠다.
네네. 네네. 음. 음. 어.
이런 것 와중에 뭐 국민 여러분이 이제 심려하고 계셨던 김건희 라인 애들도 일부 이제 당연히 교체가 된다.
음음. 정리를 하는.
그러니까 윤석열 표 지금 인사쇄신을 하겠다는 거예요.
음.
한동훈 표 인사쇄신이 아니라. 네.
이게 지금 그러면은 사실 대국민 담화를 보고 많은 분들이 좀 부족했다라고 느끼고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실천이 어떻게 나타나냐에 따라 가지고 당연히 이제 또 지지를 다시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럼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번에 그 강기훈, 어차피 이름이 다 공개가 됐으니까 강기훈 행정관이 다시 복귀를 했단 말입니다.
네. 네.
두 달 만에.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음주 이후에 강기훈 이제 그 행정관이 복귀를 했는데 이거를 두고 좀 인적 쇄신에 대한 의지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지적이 있거든요.
예. 아니 근데 일단 근데 직제상으로는 복귀를 했는데 좀 봐야 됩니다.
예. 음.
이분이 이제 과연 언제까지 있을 것인지 이거는 이제 행정적인 프로세스에 따라서 복귀를 아마 하게 돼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제 당연히 이제 저 뭐냐 그 사법 처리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 네네. 음.
거기에 맞춰서 제가 볼 때는 그 저 뭐냐 후속 조치도 충분히 가능하다.
음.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음.
근데 모릅니다. 물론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지금 이게 행정 이 어떤 이 행정 프로세스상 복귀한 것을 이것이 지금 대통령이 다시 완전히 이 사람을 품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봐야 됩니다.
네네.
네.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번에 대국민 담화가 있기 전에 약간 좀 대통령께서 결단을 내렸으면 훨씬 더 보기 좋은 모양새 아니었을까라는 또 아쉬움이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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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그 실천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동훈 대표가 했던 얘기도 그겁니다.
음, 네.
민심에 맞는 수준으로 실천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구체적이어야 되고 속도감이 있어야 된다라고 민심과 구체성과 속도감 세 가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한 다음에 당은 즉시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특감 임명 절차를 추진하겠다.
음.
필요한 절차 준비를 지시했다라고도 또 얘기를 밝혔습니다.
저게 굉장히 중요한데 국회라고 표현했어요, 대통령이.
네.
저 얘기는 일단 한동훈 대표 두 개의 허들이 있는데 당 내에서 친윤계의 반발을 이제 저 뭐냐 극복을 해서 당 전체가 이제 특감을 추진하는 걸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의원총회예요.
네네.
그거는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제 본인이 뭐 소관이다 그랬지만은 어쨌든 그 이제 의원총회를 통해서 그 이제 특감에 대한 당의 입장을 결정을 하게 되고 그런데 지금 이제 대통령도 어쨌든 국회에서 결정해 오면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이걸 딱 잡아챈 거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대통령 얘기는 적어도 국회라면 야당하고 이제 합의했는데 그렇다면 여당은 미리 합의하라는 뜻 아니냐? 그 대통령 말씀이 우리 당 내에서는 특감 가자 하신 거 아니냐?
그렇죠.
딱 잡아챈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저 한동훈 대표 머리를 썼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친윤계로서는 뭐 그걸 딱히 이제 거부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거고 그다음에 없죠.
그렇죠. 이걸 거부할 만한 이제 명분이 좀 없어 보입니다.
없고 그리고 지금 아까도 얘기 말씀드렸으면 특검 공세가 만만치 않은데 더군다나 어저께 결국 이제 대통령의 사과와 여러 가지 그 해명이 미흡하다 이런 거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그 보충하고 극복을 하려면은 행동으로 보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 구체적인 행동의 가장 대표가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특감인 거죠. 그래서 특감을 이제 강하게 이제 밀어붙이게 될 것 같고요.
특감.
그 여기에는 추경호 원내대표가 사실은 어제 그 저 대통령의 이 7일 기자회견과 담화 이 부분은 추경호 원내대표가 뭐 자랑을 했잖아요.
네. 네.
내가 사회 근데 사실 추경호 원내대표가 역할을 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뭐 어떤 역할을 했냐면은 4일 날 아침에 한동훈 대표가 강하게 이제 그 대통령의 쇄신을 촉구했는데 그날 오후에 갑자기 그 추경호 원내대표가 용산에 들어갔죠.
네네. 그렇죠.
용산에 들어갔는데 등산에 들어가기 전에 3선 이상 중진 의원들과 모임을 가졌어요.
네.
그 모임에서 3선 이상 중진들이 아주 강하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대통령 설득해라.
설득해라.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지역구에서 지금 굉장히 난처하다. 그리고 지지율 막 떨어지고 있는데 이러면 우리 큰일 난다. 그런 의견들을 단지 뭐 비윤계만이 아니고 친윤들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견을 다 모아서 추경호 원내대표가 나름 용산 가서는 당의 의견을 세게 전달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아마도 뭐 그런 얘기도 있었다는 소문도 있는데 이대로 계속 그냥 이거 입장 정표명도 안 하고 또 더군다나 그렇게 외국 순방 갔다가 뭐 거의 20일 뒤에나 입장 표명하면 그 사이 지지율 더 떨어지고 특검 공세는 더 심각해져 가지고 이거 정말 우리 특검을 막고 싶어도 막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네네. 네네.
아마 이 정도 수준까지 얘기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추경호 원내대표도 바로 이제 어제 대통령의 회견과 기자회견과 담화야 여기에 이제 다른 본인의 지분과 책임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거기 대통령이 한 말은 추경호 원내대표도 책임지고 실행에 옮겨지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모아서 이제 한동훈 대표가 다시 이제 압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 근데 이 한동훈 대표 압박에는 단순히 뭐 대통령의 뜻이다 이런 것보다는 민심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
우리 민심이 아, 대통령 말만으로 너무 부족하다니까 한동훈 대표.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행동으로 보완하겠습니다라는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민심이 거기에 힘을 실어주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래서 오늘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민심에 맞는 수준이라는 말을 쓰는 게 그 얘기예요. 어저께 미흡하셨는데 어쨌든 간에 뭐 일단 제가 요구한 거 어느 정도 들어주셨습니다. 그럼 이제는 그거를 민심에 맞게 강도를 높이고 조미료 더 치고 굽고 해가지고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렇게 간 거죠. 예.
그거를 이제 만들어내는 게 이제 실천이 제일 중요한데.